청취자님과 오늘 함께 살펴볼 자료는 구약성경 출애굽기 삼십구 장 그리고 이 내용을 깊이 있게 풀어낸 매튜 헨리 주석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기엔 제사장의 옷과 성막이 드디어 완성되는 과정이 정말 꼼꼼하게 기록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걸 단순히 제사장 설명서로만 읽으면 가장 중요한 걸 놓치게 돼요. 오늘 저희의 미션은 이 꼼꼼한 기록 뒤에 숨어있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핵심 원리를 찾아내는 겁니다.
맞아요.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이야기는 단순히 고대 건축 기록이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이건 완벽한 프로젝트 관리 보고서이자 신성한 일을 하는 사람들의 마음가짐에 대한 지침서이기도 하죠. 옷 한 벌, 기둥 하나를 만드는 과정에서 어떻게 섬김의 본질, 순종의 가치, 그리고 진정한 보상이란 무엇인지가 드러나는지 그 연결고리들을 하나씩 함께 찾아보면 정말 흥미로울 거예요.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주제인 제사장들의 옷 이야기부터 시작해볼까요? 본문 일 절을 보면 이 눈부시게 화려한 옷을 딱 한마디로 정의하는데 그 표현이 정말 의외예요. 섬기기 위한 옷이라고 하거든요.
네.
보통 이런 영광스러운 옷은 지위를 과시하기 위한 거잖아요. 그런데 섬기기 위한 옷이라니 이건 우리가 아는 상식을 완전히 뒤집는 표현 같아요.
아, 바로 거기에서 통념을 깨는 첫 번째 핵심이 나와요. 이 옷의 영광은 지위가 아니라 기능, 즉 섬김에서 나온다는 거죠. 가장 화려할 때가 가장 낮은 자세로 일할 때라는 역설이에요.
아, 역설이군요.
네, 매튜 헨리 주석도 이 부분을 예수님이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오셨다고 한 말씀과 바로 연결해요. 다시 말해 제사장의 옷이 가장 빛나는 순간은 그 옷을 입고 위엄 있게 서 있을 때가 아니라 땀 흘리며 하나님과 백성을 섬기러 성소에 들어갈 때라는 의미죠. 그 관점으로 보니까 이 옷의 의미가 완전히 다르게 느껴지네요. 옷이 사람을 높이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 사람의 개인적인 정체성은 지우고 하나님의 대리인이라는 역할만 남기는 장치처럼 보여요.
맞습니다.
그런데 옷을 만드는 과정을 설명하는 부분을 읽다 보면 제가 그냥 지나쳤다가 다시 보고 깜짝 놀란 구절이 있어요.
어떤 부분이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하였더라는 구절이요. 이게 옷의 각 부분을 만들 때마다 마치 품질 보증 도장을 찍듯이 여섯 번이나 반복되더라고요.
아, 네네.
처음 읽을 땐 몰랐는데 지금 다시 보니 이건 정말 의도적인 강제로밖에 볼 수가 없겠어요. 왜 이렇게까지 반복했을까요?
정말 예리한 발견이에요. 그 반복이야말로 두 번째 핵심 원리를 보여주죠. 바로 절대적인 순종이에요.
절대적인 순종이요?
네. 이 사역에 참여한 기술자들이 당대 최고의 장인들이었잖아요.
그렇죠.
그들에겐 분명 더 좋게, 더 아름답게 만들 아이디어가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걸 원하지 않으셨어요.
인간적인 창의성이나 효율성을 더하는 게 아니라 하늘에서 보여준 원본 그대로, 명령하신 그대로 만드는 것. 그것만이 유일한 기준이었던 거죠.
아,
하나님의 일은 내 방법이 아닌 그분의 방법으로만 완성된다는 걸 아주 강력하게 보여주는 거예요.
그렇군요. 인간의 재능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이 우선이라는 거네요. 그렇다면 이 화려한 옷들과 엄격한 제작 과정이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주석에서는 이 모든 것이 장차 올 더 아름다운 것의 그림자일 뿐이라고 설명하던데요.
네, 그 실체는 바로 그리스도와 그분을 따르는 신자들이에요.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어요. 첫째, 그리스도 자신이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이시죠. 그분은 보석 달린 옷 대신 성령의 은사를 옷 입으셨고 모든 백성을 상징하는 열두 지파의 이름을 어깨에 메고 가슴에 품으셨어요. 그리고 이마에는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글귀를 새기고 오직 하나님 아버지의 거룩함을 위해 모든 일을 하셨죠.
음, 구약의 제사장 옷은 바로 이 그리스도의 사역을 미리 보여준 예고편이었던 셈이에요.
예고편이라니 비유가 확실히 와닿네요. 그럼 두 번째 실체는 신자들이겠군요.
맞아요. 신약 성경은 우리 모두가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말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다면 우리 영적인 제사장들이 입어야 할 옷은 무엇일까요? 요한계시록 십구 장 팔 절은 그걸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라고 명확히 알려줘요.
아, 옳은 행실.
네, 우리의 정직한 삶, 사랑의 실천, 거룩한 말과 행동이 바로 우리가 세상에 보여줘야 할 섬김의 옷이라는 거죠. 사람들이 우리의 삶을 보고 우리 이마에 새겨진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글씨를 읽을 수 있게 하는 것. 그게 바로 오늘날 영적 제사장의 역할이에요.
이 명령하신 그대로 따르는 완벽한 순종의 원칙이 옷 한 벌에만 적용된 게 아니었군요. 성막 전체를 만드는 거대한 프로젝트에서도 똑같이 나타나는데요. 정말 놀라운 건 매튜 헨리 주석에 따르면 이토록 복잡하고 정교한 공사가 단 다섯 달 만에 끝났다는 점이에요.
네.
현대 기술로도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이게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그 놀라운 속도의 비결을 주석에서는 세 가지로 꼽아요.
세 가지요.
첫째는 일치된 마음이에요. 수많은 사람이 동원됐지만 서로 자기 주장을 하거나 다투지 않고 한마음으로 일했다는 거죠.
아, 마음이 하나로 모였다는 거군요.
네. 둘째는 하나님의 지혜예요. 기술자들이 자기 경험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영감과 계시로 일했기 때문에 실수를 줄이고 일을 지연시키지 않을 수 있었어요.
마음도 하나고 방법도 하나님이 주셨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정성과 열심이겠네요.
맞습니다.
모두가 자발적으로 정성을 다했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에 뜨거운 열심을 불어넣어 주셨다는 거예요.
네, 마치 역대하 이십구 장 삼십육 절에서 히스기야 왕이 성전을 정화했을 때 이 일이 갑자기 되었으므로 기뻐했다고 한 것처럼요.
자발적인 헌신과 하나님의 은혜가 만났을 때 인간의 계산을 뛰어넘는 결과가 나오는 거죠.
정말 이상적인 협업의 모습이네요. 그런데 여기서 또 흥미로운 부분이 나와요. 이 최고의 기술자들이 일을 다 마친 후에 자신들이 만든 모든 걸 모세에게 가져와서 검사를 받는다는 점이에요.
네, 그렇죠.
자부심이 대단했을 텐데 그냥 다 만들었습니다 하고 보고할 수도 있었을 텐데요. 이게 단순한 겸손의 문제일까요? 아니면 다른 더 깊은 의도가 있었을까요?
아주 중요한 질문이에요. 이건 단순한 겸손을 넘어서 권위에 대한 존중과 객관적인 점검의 원리를 보여줘요. 그들은 자신들이 최고의 기술자라는 사실을 알았지만 동시에 그들보다 더 중요한 사실도 알고 있었어요.
그게 뭘까요?
바로 하나님의 원래 계획, 즉 정확한 설계도를 받은 사람은 오직 모세 한 사람뿐이라는 사실이죠.
아, 그러니까 자신들의 실력을 뽐내는 것보다 자신들의 결과물이 하나님의 원본과 일치하는지를 확인받는 게 더 중요했던 거군요.
정확해요. 그래서 자신들의 작품을 기꺼이 모세의 판단 아래 내려놓고 그가 가진 원본과 비교해서 검사받기를 원했던 거예요. 이건 오늘날 우리에게도 큰 교훈을 줘요. 내가 아무리 열심을 내고 좋은 결과를 만들었다고 생각해도 그것이 원래의 기준, 즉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원본에 부합하는지는 항상 점검받아야 한다는 거죠.
자신의 성과를 기꺼이 권위 아래에 내려놓고 점검받는 태도, 정말 인상적이네요. 그리고 모세는 그 모든 것을 살펴보고 나서 그들을 축복해주죠.
네.
그런데 주석을 보면 이 축복이 그들이 일한 것에 대한 유일한 보수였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맞습니다.
아니, 이 대단한 일을 하고 아무런 물질적 대가도 받지 않았다니 좀 의아하게 들리는데요.
그렇죠. 현대적인 관점에서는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어요. 하지만 주석은 그 이유를 몇 가지로 설명해요. 첫째, 하나님의 집인 성막이 자신들 가운데 세워진다는 영예와 기쁨 자체가 이미 충분한 보상이었다는 거예요.
아,
둘째, 그들은 광야에서 이미 하늘에서 내리는 만나로 먹고 있었고 입고 있는 옷과 신발도 사십 년간 닳지 않았어요.
네, 그랬죠.
모든 것을 거저 받았으니 거저 드리는 것이 마땅하다고 생각했던 거죠.
이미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받고 있었으니 추가적인 보상이 필요 없었다는 거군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그들은 물질적 보상보다 훨씬 더 큰 것을 받았어요.
그게 바로 모세의 축복이군요.
네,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빌어주는 축복이야말로 그 어떤 금은 보화보다 더 가치 있는 영원한 생명을 약속하는 최고의 보수였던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야말로 진짜 복이라는 걸 그들은 알았던 거죠.
오늘 출애굽기 삼십구 장을 통해 정말 중요한 원리들을 발견한 것 같아요.
영광스러운 옷은 지위를 위해서가 아니라 섬김을 위해 존재하고 하나님의 일은 인간의 창의력이 아니라 말씀에 대한 철저한 순종과 겸손한 점검을 통해 완성된다는 것.
네.
그리고 그 모든 수고에 대한 진짜 보상은 세상의 것이 아닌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 그 자체라는 점까지요.
맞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그대로 만들고 그 결과를 권위 아래에서 점검받는 순종의 완벽한 사이클을 보여주었어요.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신실한 사역의 모델이라고 할 수 있겠죠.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청취자님께 이런 질문을 드리고 싶어졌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이 만든 모든 것을 모세에게 가져가 하나님의 원래 설계도와 비교하며 점검받았던 것처럼 오늘 나의 삶, 나의 신앙, 그리고 내가 하고 있는 섬김은 과연 어떤 원본에 비추어 점검받고 있나요? 그리고 우리에게 그 원본을 비춰주며 모든 것이 제대로 되었는지 확인해주는 나만의 모세는 과연 누구인지 혹은 무엇인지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